샬롬, 2026년 1월 1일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지난 한 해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성실하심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셨고 2026년도 새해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성실하심으로 언제나 저희를 만나 주시고 제 일을 또 새롭게 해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 시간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이제 요한 1서, 2서, 3서, 요한 서신서에 관한 내용들을 또 묵상하겠습니다. 요한 1서, 2서, 3서의 서론에 대해서 오늘 좀 나누겠습니다. 물론 요한 1서, 2서, 3서의 기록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특별히 소아시아의 교회들에게 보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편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서신서를 기록한 배경을 한번 살펴본다면 이때는 1세기 후반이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고, 이때에 여러 교회들 가운데 거짓된 이단의 가르침이 있어서 여러모로 교회를 혼란케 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이단이 영지주의라는 이단이었습니다. 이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그리스 철학을 기반하는 것으로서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 이런 전제 가운데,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그 인성, 성육신 하셨음을 그들은 부인했습니다. 왜냐하면 신이 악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만든 나름의 사상 체계에 또 성경의 말씀들을 무리하게 끼워 넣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이성이라는 그러한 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억지로 끼워 넣으려고 하면 하나님의 여러 사실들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지주의는 육체는 어차피 악하기 때문에 육체의 그 본능을 따라 악하게 살아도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육신의 방종을 합리화하는 그러한 또 잘못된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여러 요한 서신서가 또 바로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말씀의 교훈들, 진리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지주의자들은 영적인 지식이죠. 그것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영적 우울감에 빠져서 지식을 자랑하는 또 그러한 모습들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서신서가 기록된 데에 교회 내부적으로 여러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 간의 의심과 비난과 배척하는 이러한 또 모습들이 드러나게 되었고, 또 지도자의 권위에 대한 반항, 이러한 공동체의 여러 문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러한 면에서 올바른 권면들을 요한서신서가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서신서의 기록 목적은 크게 네 가지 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짓 가르침에 대한 경계, 영지주의와 같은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이단들에 대해서 경계하고 또 그들에 대해서 반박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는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가르치기 위해서 이 서신서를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는 진리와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네 번째는 신앙 공동체의 정체성 회복과 그리고 교회 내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요한일서 첫 부분 내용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빛 가운데서 행하는 삶, 이렇게 제목을 붙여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쭉 흐름을 볼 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또 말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죠. 이걸 선재 먼저 계셨다는 그 용어를 씁니다. 이것이 또 예수님의 그 신성을 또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생명의 말씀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도 사도 요한이 기록한 복음서죠. 거기에서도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셨다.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통하는 것이죠. 생명의 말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들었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눈으로 보았고 자세히 보았고 손으로 만졌다. 이것은 그분이 육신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육신의 모습으로 오셨다. 그래서 사실 처음부터 이 영지주의자들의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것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계신 생명의 말씀으로 신성을 가지신 분이면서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육신으로 인성을 가지고 오신 분이십니다. 이절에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되었다. 성육신 하셨다는 것이죠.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 자, 이번에는 예수님을 가리켜 영원한 생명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표현들이, 상징적인 표현들이 여러 표현들이 있습니다. 1절에서는 생명의 말씀, 2절에서는 영원한 생명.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영원한 생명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한다. 예수님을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진 이 예수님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다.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자, 우리가 전하는 이 그리스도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예수님의 그 선재 먼저 계신 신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나타나셨다. 성육신하셨다. 육신으로 오셨다. 예수님의 그 인성을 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분이다. 바로 예수님이죠.
3절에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가 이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하는 이유는 너희도 우리와 함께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함께하는 사귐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 예수님을 서로가 믿게 될 때 우리는 성도 안에 아름다운 사귐, 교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우리의 교제의 그 기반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사귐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4절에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렇게 쓰는 것도, 이렇게 전하는 것도 우리의 기쁨이 너희에게도 충만하게 되기를 원한다. 우리가 예수님을 전함으로 우리에게 사귐이 있게 되고, 이 사귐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기초가 되시고, 그러한 교제를 통해서 나타나는 모습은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도 그렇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교제할 때 나타날 수 있는 중요한 모습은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5절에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자, 그리고 또 새로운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하나님은 빛이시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네, 그렇죠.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예수님도 당신을 그렇게 말씀하실 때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또 하나의 표현은 빛이십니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는 어둠이 없습니다. 죄가 없으십니다. 온전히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6절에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면 이거니와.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면서 또 어둠 가운데 행한다면, 죄악 가운데 그렇게 방탕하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거짓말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사귐을 가진 자는 어둠 가운데 죄악을 또 고의적으로 범하며 그 죄악 가운데 방탕하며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예, 이것은 거짓말하는 것이다.
이것이 언급된 이유는 영지주의자들은 그들도 나름 이런 철학 위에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그들 스스로 말하기를 자신들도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육신은 악하니까 어차피 방탕하게 방종하며 살아도 된다, 이렇게 그것에 대해서 합리화했던 것입니다. 사실은 그들을 겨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귐 있는 자들은 죄악 가운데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7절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빛 가운데 계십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그것은 하나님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이 있다. 성도와의 사귐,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게 되죠. 그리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항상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신다. 빛 가운데 살아간다 해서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수 있지만 항상 그 빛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준다. 8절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근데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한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것도 영지주의자들을 겨냥하는 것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영은 선하기 때문에 영은 죄가 없다. 근데 우리 영혼 안에는 죄성이 있죠. 죄성이 있습니다. 죄가 없다는 건 죄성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영은 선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부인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죠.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고 우리가 죄를 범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빛 가운데 행할 때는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죄를 자백하면 되는 것이다. 죄를 자백해야 한다. 죄를 자백해야 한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이 전혀 죄를 범하지 않는 그 삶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죄를 범할 수 있지만 그 죄를 자백하고 그 죄로부터 돌아서는 삶, 그것이 바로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이다.
10절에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또 영지주의자들은 자신들은 죄를 범하지 않는다 이야기를 합니다. 영은 선하기 때문에. 예. 이것 또한 그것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않음을 또 나타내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러한 영지주의와 비슷한 이단들이 있습니다. 구원파가 그렇습니다. 구원파는 자신들이 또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자기들에게는 죄성도 없고 자기들은 범죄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백도 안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러 가지로 거짓말도 잘하고 여러 가지 악행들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자백하지 않습니다. 현대판 영지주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범죄하죠. 범죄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자백하는 그 삶이 바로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인 것입니다. 자, 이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 하인나 묵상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특별히 예수님에 관해서 여러 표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십니다. 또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빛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선재, 신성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나타나신 분이십니다. 나타나신 분, 인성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나를 깨끗하게 하셔서 성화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우리 인간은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생명의 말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말씀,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고 듣고 만지며 계속 그분을 알아가는 삶을, 그분과 사귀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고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 행하고 어둠 가운데 행하지 아니해야 되겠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죄 짓는 것을 정당화하고 죄의 종노릇하며 그것을 합리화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안에서 성화되어가는 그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 영원한 생명, 빛 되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통해 영생을 얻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이 영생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기쁨이 충만하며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새해, 이 새해도 늘 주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빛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 모두의 삶이 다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1월 1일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또 이 한 해도 주님과 함께 또 기도로 또 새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